롯데타워다. 다 와간다.
나 뭐야, 아빠.
영희야 기다려라.
어제 새벽 한 3시쯤에.
새벽 3시쯤에 아빠가 앉아있었다고 그렇게?
<laughs>
<laughs> 왜 자리에 앉아 있었어?
아니, 내가 자다 깼는데
역시.
아빠 누워있지 않고 앉아있던데?
아니, 나 아빠
모기 잡는다고 그랬나 보다. 어제 모기 몇 마리 잡았다고? 4마리?
아니야, 후레쉬도 안 켰어.
야, 그럼 너 지금 혹시 아빠를 본 게 아니라 혹시 너 지금
누워있는 자리에도 아빠가 없어.
띠로리로리로리. 이거야말로 남의 차에서 꼭 먹어야 할 과자. <laughs> 남의 차에서 우리 뒷자리에서 이걸 먹을 거야.
아, 진짜.
<laughs>
아, 후레쉬 가야까?
다 먹고 얘기해. 다 먹고. 야, 어딨니? <laughs>
그냥 만드는 체험 저희가 하고 있거든요. 1시 반부터 시작합니다.
언제까지예요?
한 6시 전까지
오늘 하루만 하는 거예요?
아닙니다. 다음 주에도 비만 안 온다면.
아, 그렇구나. 오, 사람 진짜 많다. 여기 봐봐. 여기 어디지? 핑크뮬리 보러 왔어요. 가볼까? 와. 일로 와. 일로 오세요. 아, 이게 핑크뮬리구나.
이거야?
이게 핑크뮬리래.
우와. 그러니까 꼭 거미줄 같다. 야, 너 이거 어디에 들어왔어? 버려.
타볼까?
엄마 돌아가는 길에 마술봉 사도 돼?
어디 팔까?
문방구.
여기 보세요. 예쁘다. 뭐라고? 여기 영희 보러 왔는데 진짜 사람 많다, 그치?
한번영이 아.
영희 보니까 어때?
나?
어?
응. 아, 여기.
그냥 그런데?
아, 저기, 영희, 저기.
저기 확대 들어가면 사람 진짜 많아요. 너무 많아서 저기 같이 가까이 못 가겠어.
더 크게, 더 크게.
이게 최대야. 영희야, 안녕.
영희야.
사람이 정말 많아. 우리도 사람 다 찍혀.
맞아.
얼굴 붙여. 사람 안 나오게. <laughs> 오, 맛있겠어.
추러스 내 거야, 이거.
추러스는 어딨어?
콘독이에요, 콘독.
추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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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
추러스다.
응. 나 저기, 나는 여기 왔고, 형은 여기 왔고.
우와. 아, 그래, 그래. 앙. 뭐야?
온다. 이게 더 땡기지? 와.
소세지다. 앙. 아, 뜨겁겠다, 뜨겁겠다, 뜨겁겠다.
어때?
응.
응, 괜찮아?
응.
응? <laughs> 모래 날려, 나 모래 날려.